안녕하세요, 최준 팀장입니다. 요번에 한샘 싱크대 이렇게 디자인하면서 여기 안방에도 화장대 붙박이장 형태로 이렇게 모듈을 맞췄습니다. 대략 가로 길이는 4m다 보니까 1000, 1000, 1900 양쪽 몰딩으로 제한드리면서 요번에 밀란 무드 화이트 요 푸시도어 타입으로 이렇게 파우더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항상 이 최준 팀장이 붙박이장 같은 부분은 항상 내부 구조 아시다시피 이불장 내지 긴옷걸이장 형태로 이렇게 맞춰서 해드렸고요. 요 끝에 긴옷걸이장, 요 긴옷을 걸고 넥타이 벨트 보이시죠? 요 코트 걸어놓고 밑에 하단에 2단 서랍, 속옷이나 언더웨어, 양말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맞춰서 했고, 여기는 그냥 2단 형태 T 정리 선반장 형태로 이렇게 모듈을 맞춰서 했습니다. 이런 부분도 고객님하고 미리 다 얘기를 해가지고 이런 내부 구조를 짰기 때문에 지금 우리 고객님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런 모듈들을 맞춰서 해드렸습니다. 제가 디테일한 부분들은 블로그로 소개해드리고 오늘 현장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